C입니다. 이해되시죠? 이런 물질을 우리가 다루 또 아까쯤에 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슨 물질을 부른다? 할론카본계. 같이 할론카본계 물질이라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할론카본계 물질을 부촉매 물질로 쓰고 있습니다. 라고 글을 쓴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공식 하나가 또 나오죠. 발생하는 열은, 이런 발생한 열은 어떻게 되어 있다? 발생하는 열은 뭐 한다? 뭐와 연소열, 이런 연소열은 방출 에너지에서 뭐한다? 활성화 에너지만큼 뺐을 때 뭐한다? 이게 연소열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다음은 연소열의 정의에 대해서 그러면 연소 과정을 설명하고 나서 이 공식을 설명하면 되는 겁니다. 자, 연소의 종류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아까쯤에 공부했던 것처럼 그럼 연소도 그냥 하는 게 아니죠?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소도 공부할 때 연소, 연소라고 했습니다. 그 전에 뭐가 있었죠? 우리 오는 과정 중에 아, 발화가 된다는, 발화가 먼저 돼야 되겠죠? 발화. 발화는 지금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 뭐 한다? 아, 이게 확대된다고 그랬죠? 확대, 확대. 확대 뭐 한다? 확대되는 과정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때 요 연소 과정을 공부하는데 이 연소에는 먼저 첫 번째 정의가 있습니다. 정의. 어, 정의를 공부해야 되겠죠? 정의. 정의를 공부합니다. 두 번째 무슨 뭘 공부한다? 자, 첫 번째 뭐 한다? 정의. 자, 두 번째 뭘 공부한다? 자, 자. 네. 저 보시는 것처럼 뭐 한다? 첫 번째는 정의. 자, 두 번째 뭐 한다? 마찬가지로 종류를 공부하는 거죠. 종류를 공부합니다. 자, 이 종류에 보게 되면 연소의 종류는 뭐가 있다? 불꽃이 있는 연소하고 불꽃이 없는 연소. 아, 얘는 뭐가 없다? 불꽃이 없고 얘는 불꽃이 있는 연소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자연발화는 뭐냐? 아, 자연발화는 인화에 의한 바, 발화, 자연발화에서 발화도 되지만 사실은 또 아까 지금 얘기했던 저 미국 교수님들, 메릴랜드 교수님들이 학부생을 위해서 쓴 책에 보면 화재 원론, 원론, 화재공학 원론 책에 보게 되면 자연발화도 뭐한다? 연소의 하나의 종류다 이렇게 됩니다. 다음은 연소의 종류는 불꽃 연소, 불꽃이 없는 연소, 그 다음 뭐한다? 자연발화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불꽃 연소 안에 또 뭐가 있냐더니 확산 연소하고 애원함 연소가 있습니다 라고 공부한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난 또 뭘 공부할 거냐? 자, 아, 연소의 종류입니다. 자, 불꽃 연소와 작열 연소. 작열 연소는 다른 말로 뭐라 부른다? 불꽃이 없는 연소라 부릅니다. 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어, 우리가 이런 작열연소, 훈서성 연소를 불을 끌 때 아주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방에서는 얘를 왜 공부하느냐? 얘를 왜 공부하냐면 불꽃이 있는 연소는 뭐 한다? 약재로 따지게 되면 아까 지금 F라고 대표되는 할론카본계 약재를 이렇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불꽃이 없는 연소는 얘를 소화할 수 없으니까 뭘로 소화한다? 우리가 그 유명한 씨오투로 약재를 끕니다. 자, 씨오투가 요즘에 많이 터져서 인명피해를 좀 일으켰었죠. 그래서 씨오투는 나쁘다 좋다? 아니에요. 씨오투는 써야 될 장소가 있는 겁니다. 소방에서. 저희 소방기술사 시험에서는 씨오투로 끌 수 있는 불은 뭐다? 작열연소. 훈소성 불은 뭘로 꺼야 된다? 씨오투로 꺼야 된다. 뭐 다른 걸로 끌 수 있지만 사실 이렇게 꺼야 된다 하고 나서 이때 씨오투에서 우리가 무슨 화재? 아, 심부화재란 말이 나옵니다. 심부화재. 자, 용어 통일을 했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이 요번에 또 개정판, 용어 해설 개정판을 제가 또 참여해서 썼습니다. 한국, 한국 소방기술사에서 썼고요. 그런 거에서 제, 저희가 계속 용어를 정하고 있는데 이때 심부화재, 씨오투에서 심부화재라고 나와 있는 게 뭐다? 작열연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야, 우리가 또 씨오투 소화설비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랬더니 볼게요. 자, 종류에는, 자, 뭐라고 되어 있다? 연소는 불꽃이 있는 연소와 불꽃이 없는 연소. 제가 이 교재를 어, 수년간 공부하면서 대학원 다니고 보험사 다니고 공부하면서 서브 노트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서브 노트를 만든 겁니다. 자, 이게 서브 노트 된 교재인 거죠. 뭐 한다? 첫 번째는 불꽃, 불꽃 없고. 자, 두 번째는 뭐 한다? 불꽃이 있는 연소는 무슨 연소? 확계, 확산 연소하고 무슨 연소? 애완 연소, 자연 발화 등이니까. 또 불꽃이 없는 연소는 뭐가 있다고? 자, 불꽃이 없는 연소에는 뭐가 있다고요? 아, 얘는 불꽃이 없는 연소에는 작열 연소가 있다. 불꽃 유무에 따라 연소 형태, 연소 메커니즘, 연소 특징, 재해 형태입니다. 소화 방법이 중요한 거죠. 아까 지금 잠깐 씨오투 소화설비를 얘기했고 소화설비 적응성 등이 다르다라고 쓴 겁니다. 자, 그래서 본론에 들어와서 무슨 연소? 자, 보시게 되면 불꽃